면담 인원이 4명이나 되십니까? 이쪽으로 가시죠.
전 장군 여기 오는 거야, 안 오는 거야?
아, 그게 전 장군 언제 오는지 제가 총장님 공간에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네. 마담, 여기 전화기는 어디 있나?
장군님, 제가 걸겠습니다.
자넨 잠자코 있어. 선배님, 제가 총장님 공간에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앉아있지, 그.
전 장군님 금방 오실 거예요.
이거 원대령 빨리 가서 전화해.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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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내가 집사람하고 외출을 해야 돼서 좀 서두릅시다. 에? 아, 오랜만이네. 앉아, 앉아, 앉아. 본사관이 급한 거라던데 내용이 뭔가?
김동규 재판 관련해 총장님 진술이 필요해서 말입니다.
내 진술? 아, 그것도 뭐가 필요해?
예, 아주 간단한 질문만 드리면 됩니다.
그래? 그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서 바로 하지.
여기는 좀 그렇고 녹음 준비가 돼 있는 곳으로 같이 가주셨으면 합니다.
녹음을 하러 가?
예.
방첩 부대장을 했던 내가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모를 줄 알아?
김동규의 새로운 진술이 나와서 그렇습니다.
무슨 진술을 어떻게 했는데?
총장님과 연관된 금전 관계가 있었다는 진술입니다.
이 사람들이 나하고는 무관한 일이라고 결론이 났잖아!
재조사라는 상부의 지시가 있었습니다.
상부? 나 이놈들아. 내가 니들 상관의 상관이야! 누가 그따위 짓을 해! 대통령께서 하셨다면 모를까? 그런 짓을 대통령 각하가 했단 얘기야?
예, 그렇습니다.
그럴 리가. 어제도 나하고 통화를 했는데 아니, 부가! 부가! 예, 총장님. 지금 바로 대통령 각하께 전화드려. 내가 급한 용무로 드릴 말씀 있다고 긴급으로 넣어. 알겠습니다. 야, 니들 뭐야? 뭐하는 새끼들이야!
전화 못하게 빨리 막으라고 새끼들아!
야, 이 새끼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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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장님, 다시 가겠습니다. 총장님! 아, 총 내려, 이 새끼야! 해병! 총 내려, 이 새끼야! 이 새끼야!